우리가 받은 교육은 좀 그렇거든요. 잘못에 대해서 지적하고 매맞기도 하고, 우리 세대는 좀 그렇잖아요.
음, 음, 맞아, 맞아.
막 발바닥도 맞고 손바닥도 맞고 가끔씩 무서운 선생님 뺨도 때리고 <laughs> 뭐 이렇게 마-, 맞으면서 수정했잖아요.
그래, 맞아요. 예, 예, 예.
근데 지금 그렇게 하면 큰일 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그렇게 해서는 사실 사람이 긴장만 하지 그게 고쳐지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리 그 배우신 강점, 단점. 음.
음,
아까 지난번, 지난, 그 지난 회기 했나요? 우리 아이의 강점 썼잖아요.
저번 주에.
그러니까 좋은 거, 잘하는 거, 얘가 능숙하게 잘 해내는 이런 부분들을 점점 칭찬해서 더 많이 올리는 거. 잘 못하는 거는 못 본 척하기. 입 안 돼, 입 다물기.
음,
<laughs> 네, 그래서, 어, 칭찬을 많이 해서 그 활동을 많이 늘려가는 거. 그게 오히려 사람을 변화시키지, 잘못된 걸 계속 지적해서는 긴장만 돼요. 그리고 아이들 까먹어요. 이거 하면 뭐, 뭔가 나한테, 에, 이거 잘못했다가는 그 우리 엄마한테 혼나거나 우리 엄마가 소리 지른다고 생각을 하면 얼어버리죠. 근데 이제 우리 모두 다 그렇거든요. 이렇게 릴렉스하면 융통성이 생겨요. 어, 생각이 훨씬 머리가 잘 돌아가거든요. 어, 그래서, 어, 많이 칭찬해서 좋은 활동을 늘려가는 거, 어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, 음, 생각하셔서 고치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에너지 분산에 대해서는 어, 자기 자신에게, 어, 남편에게도 꼭, 어, 지난번에 우리 행복한 여행님이 얘기하셨네요. 우리 개, 개, 개망초님이 말씀하셨네요. 우리 남편 너무 외롭게 하는 것 같다. 이런 말씀, 그런 말씀 하셨죠, 그죠?
언니가 약간 언니인 것 같아. 네. 예.
어, 남편 정말 외로웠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, 남편이 외롭다고 대놓고 외치는데도 저리 가라고 했죠.
음,
<laughs> 니 알아서 해라. <laughs> 또 비장애 형제에게도 저도 그랬던 것 같고, 너는 멀쩡한 놈이, 이런 느낌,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뭐라고 하면 맨날, 아니 그것도 똑바로 못하냐? 막 이렇게 말을 함부로 막 했던 음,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얘는 건강하니까 너는 멀쩡한 놈이 왜 그래? 너마저 왜 그래? 굉장히 자기 자신의 관점에서 본 거죠. 이 아이도 어린아이고 자기에게도 엄마가 필요하고 아빠가 필요한데 그 못해줬던 부분들.
음.
남편도 자기도 있는데 나도 아내가 필요한데 아내가 엄마 역할만 하고 있네요. 그래서 남편도 굉장히 외로웠던 부분들, 이런 부분들도 뭐 지금이라도 살펴주면 되지 않을까요?